경기가 바로 에이스 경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라운드 시작! 아, 두 선수 가장 실력이 좋은 선수들이거든요. 오, 와, 길어요. 어, 실력이 앞전 경기보다 훨씬, 오, 잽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오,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오, 와, 송찬 선수 힘들어요. 붙어야 돼요. 와, 와, 저 잽. 와, 쉽지 않아요. 어, 상당히 빠른데요? 어, 잽이 좋아요. 와, 이거 한남의 에이스라는 게 딱 보이는데요. 어, 거리 상당히 좋습니다. 아, 송찬 선수 거리 좁혀야 돼요. 와, 저 잽이 상당히 좋아요. 잽. 와, 저 잽에 다 걸립니다. 송찬 잽 조심해야죠. 둘 다 프로 전적이 있는 프로 선수입니다. 아, 몰아가면서 브레이크, 브레이크, 떨어지고, 떨어지고, 오케이. 오, 저 한남에, 오, 한남에, 오. 자, 브레이크 하면 확실히 떨어져 주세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자, 오케이. 아, 허리케인. 어, 저 잽이 상당히 무섭네요. 어, 쉽지 않아요. 아, 지금 송찬 한 방으로 하려면은 안 됩니다. 지금 보니까. 아, 저 잽이, 어, 지금 좋았는데. 와, 저거 한 방. 아, 엄청난 여유를 가지고 있어요. 와, 저 압박을 되게 여유 있게 지금. 와, 저 송찬은 바디밖에 지금, 어, 지금 바디 노리고 있어요. 잘 보고 있어요. 어, 상당히 실력이 좋은데요. 앞손이 상당합니다. 어, 어, 지금 한남의 자존심. 어, 완전히 빠졌다가. 아, 저 잽이 진짜 무섭습니다. 와, 저 잽을. 아, 어, 카바 좋아요.
자, 여기서 숏, 숏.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떨어주세요. 떨어주세요. 오케이. 아, 일 라운드 끝. 우와, 지금 한남의 자존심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오, 와, 송찬 선수 힘들어요. 아, 저 잽에 다 걸립니다. 또 한남의, 오, 잽이 상당히 무섭네요. 오, 잽이 상당합니다. 지금 뒷손 이어서 잽까지 같이 나오기 때문에. 자, 과연 세컨에서 어떤 주문을 듣고, 자, 일 라운드 저 잽을, 아, 저 원투 스트레이트. 아, 잽이, 아, 지금 잽에 올 때, 잽 올 때 라이트로. 어, 와, 이제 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연타 좋고요. 어우, 저 잽이, 오, 아, 저 송찬 턱 당겨 놔야 됩니다. 계속 맞아요. 아, 와, 지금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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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케이. <laughs> 아, 지금 저거리인데 저거리를 주질 않아요. 오, 지금 위험했어요. 여유 있어요. 아, 지금 좋습니다. 오, 카바. 아, 지금 나와야 되는데. 아, 일부러 지금 카바를 대면서. 아, 여유 있어요. 지금 쉬, 지금 쉬는 느낌이거든요. 아, 더블. 아, 지금 살짝 하나 들어갔고요. 어, 좀 잘 나왔고요. 와, 실력이 엄청납니다. 두 선수 다. 아, 잽잽도 바로 나오고 세컨 말도 잘 들어요.
아, 아, 원투 스트레이트. 아, 저, 아, 지금 한 뼘 모자라요. 한 뼘. 와, 아, 라이트. 바디 공격이 좀 주요한데, 아, 저, 저. 어, 잘 팝니다. 아, 무리를 절대 안 해요. 아, 어, 이 라운드 끝. 아, 지금 잽에 올 때, 아, 연타 좋고요. 아, 더블. 아, 잽잽도 바로 나오고. 자, 마지막 라운드 시작! 자, 마지막입니다. 지금 송찬호 선수 두 번씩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거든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저 떨어지고 나서의 대처도 상당히 잘 돼 있고, 와, 아, 힘도 좋아요.
브레이크 나올 때까지 서. 주는 척하다 하나 다 주고. 아, 잽 너무 정직하다.
아,
타이밍 정직해 너무 잽.
아, 이런 거죠. 이런 걸로 들어가야죠. 아, 카바 좋아요. 아, 지금 하나 아까웠습니다. 카바 좋았죠. 아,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하거든요. 어, 들어오라고 하거든요. 오, 라이트. 계속 해야지. 아, 저 중거리에서 상당히 나, 좋습니다. 그렇죠. 예. 어, 아, 여유. 어, 아, 카바가 너무 단단해요. 어, 카바 좋아요. 아, 밑으로 줬다 위로 가라는 지금 지시, 지시. 아, 지금 하나 살짝. 아주 살짝. 아, 와.
그렇지, 어퍼 올려. 지금 올려. 한 번 더.
와, 연타 좋습니다. 와, 이게 카바의 정석을 보여주네요, 진짜. 와. 빈틈, 빈틈. 칠 때 때려야 돼요. 와. 와. 와, 끊임없습니다. 클린치도 없고. 아, 라이. 레프트, 레프트. 스탑! 아, 인사, 인사, 인사. 우와. 아, 이런 거죠. 아, 카바 좋아요. 아, 들어오라고 하거든요. 오, 라이트. 지시. 아, 와. 자, 일단 승패를 가르기 전에 두 선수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송찬 선수.
아, 나이가 부족할 만큼 되게 잘하세요. 네, 힘도 되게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보기와 다르게 그래서 네, <laughs> 괜찮았어요.
아, 보기에는 사실 약간 얇아 보여요.
아, 야, 약해 보여.
<laughs> 송찬 선수 거리에서 상당히 좀 헤매는 느낌이 보였어요, 이번에.
네.
어땠어요?
아, 연습은 많이 했는데 아직은 많이 그게 제대로 안 되네요.
어, 한남의 에이스.
네. 네.
오, 이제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줬어요. 어땠습니까?
어, 그 상대방 분이 주먹이 되게 세시더라고요.
세죠?
네, 세더라고요. 세긴 한데 그냥 뭐 저는 제 것만 하면 되니까. 저는 뭐 김주영 선수랑 뭐 열 개씩 하는데요, 뭐. 그냥 그런 마음으로, 아니 그런 마음으로 했다 이죠, 제가.
아, <laughs> 건봉우랑 안 해?
아, 안 한 지.
<laughs> 송찬 선수가 사실 빠따도 좋고 바디 같은 거 상당히 잘 찌르는데 코너에서 쉰 거는 약간 체력을 회복하는 그런 의미도 있었습니까?
네. 어, 주먹이, 아니 주먹이 진짜 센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러니까 주영이한테 맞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주영 관장한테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제 저는 이제 기대치를 그렇게 갖고 있으니까 이게 멘탈적으로 이게 아무래도 세지만 주영 관장이 조금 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기다렸죠.
어, 주영 선수라는 느낌이라는 생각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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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탈이 좋네. 코피가. <laughs> 아니, 송찬 선수가 스파링 하는 거 많이 봤는데 이렇게 고전하는 거 내가 처음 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여유가 있고 잘 했어요.
아니 왜냐면 또 키 차이가 있으니까.
아, 키 차이는 상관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무게 싸움이지, 체급, 체급 싸움이지 키 차이는 상관없고.
아 그렇죠.
자, 그러면 두 선수 승패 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오시고. 자, 하나, 둘, 하나, 셋!
어, 감사합니다.
자, 이로써 클린히트 대 한남은 경기 삼 대 이 대 일로 어쨌든 한남은 패배를 했지만 마지막 에이스 경기는 가져갔다.
네, 패배했습니다. 네.
아, 그래도 자존심은 지켰다.
아, 팀의 승리가 우선이지.
어, 지금 클린히트 쪽에서 송찬호 선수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우리 동생 있지 않습니까? 동생?
네.
동생이 만약에 복수를 한번 한다면은 어떻게?
아, 뭐 언제든지.
어! <laughs>
보광동에서 시합하시는 걸 봤어요. 관, 관장님도 제 얼굴 아마 아실 거예요.
네.
그때 뵀는데 어, 너무 잘하셔서 스타일이 비슷하고 그래서
비슷해요. 오히려 송찬이 나을 때도 있는데.
비슷, 비슷하면 내가 이기죠.
어. <laughs> 지금 살짝 열받았어.
아, 노, 아 농담, 나 농담.
열받았어.
아, 왜냐면 저는 아니 왜냐면 또 나이가 이제 한창 할 나이니까 당연히 늘죠.
<laughs> 이 성질, 성질 있어요, 왜. 예. 오케이, 오케이.
예, 그만해서.
자, 송찬이든 송찬호든 리벤지 하면은 붙어줄 의향 있다.
아, 여, 여섯 라운드 뛸 수 있고 셋 셋, 셋 셋 나눠서 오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 육 라운드로?
이 뭔 개소리야?
아. <laughs> 괜찮습니까? 그렇게 해도 됩니까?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장난 반, 진담 반이니까.
아, 농담, 농담, 농담. 예.
어, 너무 화나지 마.